2025년 을사년 상지건축 시무식을 임직원들의 힘찬 새해 인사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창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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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약 계약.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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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약 계약.
2025년 설계 계약 계약하세요.
2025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피자 쏘겠습니다. 얼굴 피자.
머리 피자. 팔자 피자.
새해
이로 나갑니다.
인간에 담긴 꿈과 비전을
2. 이어지는 창의와 열정으로 5. 우리보다 더 멋진 세상을 설계합니다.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상지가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상지솔 화이팅!
설계본부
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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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희망찬 2025 다 함께 화이팅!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수주만이 상지입니다.
Happy New Year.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5년 푸른 뱀의 해가 밝았습니다. 을사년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5년 상지가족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5년 수주 대박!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상지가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신임 단장님들의 열정을
사랑합니다.
새로운 도약,
더 나은 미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을사년 새해 사랑과 희망으로 연말에 모두 행복하길 바랍니다. 행복하세요.
2025년 부자되세요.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받으세요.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논산정고 논산고 상지 상지 화이팅!
논산공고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4년 어려운 건설 환경을 극복해 주신 모든 임직원들 분께 감사드립니다.
내년에는 수주 대박과 무재, 무결점 현장 관리를 기원합니다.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상지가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5년 을사년에도 최선을 다하여 원만한 수주활동과 모든 일이 술술 풀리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2025년 임직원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고 현장의 무재해를 기원합니다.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상지가족 여러분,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많이 받으세요.
2025년 을사년 복 많이 받으세요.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 근심걱정 모두 잊고
하루하루 건강하게
신, 신바람 나는 행복한 상지건축.
연, 연말까지 쭉 함께해요.
2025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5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상지가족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5 을사년 25년 대박나자! 대박나자! 새해도 모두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2025년 을사년 건강하세요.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5 새해 복이
살며시
2025년 25배만 더 대박나자!
안녕하십니까. 상지건축에 새로 입사하게 된 신입사원 임채민입니다.
긍정적인 마음과 끊임없이 배우는 자세로 책임감 있게 업무에 임하겠습니다.
신입의 열정과 패기로 매사 노력하고 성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목표를 설정하고 탐구하는 학습으로 가장 먼저 행동하는 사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같이 고민하고 함께 성장하는 동료가 되겠습니다.
같은 여정을 함께 걸어나갈 수 있어서 정말 영광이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빨리 배우고 성장하여 어엿한 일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2025년 을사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을사의 복 받으세요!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서 맞지?
나는 내가.